안녕하세요. 동그라미 점입니다. 오늘은요, 이런 단풍잎을 가지고 한번 감정이랑 다른, 다른 물건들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준비물은 이런 단풍잎이랑 나뭇잎, 떨어져 있는 열매들, 이런 거랑 그리고 집에 있는 이런 테이프, 가위, 파스넬, 이런 색연필 같은 걸로 한번 예쁘게 꾸며볼 거예요. 만약에 좀 이런, 이런 게, 이런 단풍잎이랑 열매가 없다면 그림으로 한번 식물을 그려봐도 돼요. 자, 그러면 연한색에 진한색, 요것도 연한색에 진한색으로 하면 좀 더 얼굴이 잘 보이겠죠? 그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를 이쪽에는 핑크, 노랑, 회색 이런 여러 가지 색깔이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은 먼저 검은색으로 표정을 한번 그려볼게요. 이거를 웃고 있는 표정, 그리고 울고 있는 표정. 자, 이게 잘 안, 이게 조금 울퉁불퉁해서 잘 안 나오네요. 일단 부드러운 잎으로 먼저 해볼게요. 이런 거 말이죠. 자, 자, 환한 표정. 자, 환한 표정.
환한 표정 보여주세요.
이러고, 음. 그리고 웃는 표정. 그리고 웃는 표정. 자, 이제 테이프로 한번 붙여볼게요. 이렇게 꼭지를 이렇게 이렇게 붙여볼게요. 그리고 환한 표정. 이렇게.
제가 원래는 화난 표정을 잘 지어요. 에이, 이런 표정이요. 지금은 얘는 화났어요. 와, 우는 표정이랑 화난 표정이랑 우는 표정이랑 조금 헷갈릴 수도 있어요. 화난 표정이 제일 잘 그린 것 같고요. 웃는 표정도요. 세 명의 가족 같아요. 조, 동그라미 조은 엄마, 아빠 같아요. <laughs> 화난 아빠, 슬픈 엄마, 웃는 조은.
너무 조은만 웃고 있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사실은 가족은 아니고 그냥 제가 하고 싶은 대로 단풍잎을 꾸며본 거예요. 어, 귀여운. 짜잔! 스케치북에서 그리고 파스넷으로 한번 크레파스로 한번 겉에를 꽃으로 꾸며볼 거예요.
파스넷이 아니고 크레파스요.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핑크는 꽃에 빠질 수 없죠. <laughs> 그리고 노란색. 밝고 진한 노란색. 선생님은 노, 노란색이 제일 밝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더 밝은 색도 있겠죠?
코딱지 그만 파요.
<laughs>
<laughs> 동그라미 조은 말고 코딱지 조은으로 바꿀까요?
안 돼요, 안 돼, 안 돼, 콩딱. <laughs> 하지마, 콩딱지 이쪽은 나은 것 같아.
안녕하세요. 조딱지입니다.
아, 안 돼. 음, 일단 잎줄기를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하지만 주의할 점. 파스, 어, 이런 크레파스로 이 열매에다가 이렇게 붙이면 기름기 때문에 잘 안 붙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파스넷 다른 데다가 붙여주면 좋아요.
크레파스.
그리고 이쪽 방면, 이쪽, 이쪽 겉에들은 색칠하지 않는 게 좋아요. 이 열매들은 어, 기름기랑 잘 붙지 않아요. 그래서 그래요.
자, 음, 이번엔 열매들로 한번 머리핀 같은 걸로 이렇게 꾸며볼게요. 이렇게 말이죠. 리본 같이 이렇게. 그리고 하나 더. 아, 제가 핸드폰이 끊겨가지고 조금 거기에서 좀 끊겼네요. 그러면 이쪽에 붙인 열매들을 일단 가운데 이쪽 위에 이렇게 한번 붙여볼게요. 우와, 여기는 정말 꽃의, 꽃과 단풍의 세상 같아요. 세상. 이렇게 꼼꼼하게 붙여야 돼요. 구멍도 나. 쟤는 아니고요. 음, 이렇게 짜잔. 열매가 잘 안 붙네요. <laughs> 이번엔 이걸로 이렇게 하트 모양이랑 어떤 걸 만들어 볼게요. 꽃 모양, 꽃 모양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었어요. 저는 꽃 모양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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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나뭇잎, 이런 나뭇잎, 세 개, 네 개, 이걸로 한번 이렇게 부채다, 부채. 여러분, 이렇게 붙이면 부채가 될 수도 있어요. 오, 진짜 바람도 나오네요. 이렇게 한 개, 두 개, 하트, 하트로 날아다니는 걸 해볼게요. 됐고, 용. 싹둑 싹둑 가위로. 아, 가위를 사용할 때 잘리지 않게 조심해요. 아, 원래 아이, 아이들의 칼이 있으면 이걸로 잘리지 못하게 탁 해주세요. 자, 테이프를 조금 약해서 한번 더 붙여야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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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와 하고 와 웃고 있는 애랑 음 하고 있는 애를 한번 해볼게요.
와! 아, 이런, 이런 색은 좀 안 되겠죠? 자, 일단 검은색 말고 이번엔 조금 진한 회색, 회색으로. 자, 웃고, 웃고, 웃고 있는 얘랑 그리고 음 하고 있는 얘, 음 하고 있는 얘랑 이렇게 그려봤어요. 그리고 이런 거, 이제 이런 작은 잎을 이용해 한번, 한 번만 꽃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이렇게 테이프로 쭉쭉쭉 쭉쭉 그 다음에 싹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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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my god. 이렇게 싹둑싹둑 하고요. 이렇게 이 다음에 이렇게 세 개를 한꺼번에 다 붙인다요. 하지만 위에가 잘 안 붙어서요. 위에도 함께 붙여볼게요. 아, 맞다. 한 입 더 필요한데요. 음. 아, 이런 잎은 좀 작다. 이 잎으로 한번 해볼게요. 짜잔. 오, 딱 맞네요. 달랑. 오, 이쪽이 좀 약하네요. 이쪽을 한번 더 붙여야겠어요. 응. 이렇게. 음. 짜잔. 꽃. 팔랑팔랑. 새! 아, 새? 새? 새, 새. 진짜 웃기네. 이번엔 파스넷으로, 아니, 크레파스로 이렇게 이렇게 풀밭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풀밭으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이렇게 풀밭을 그려봤어요. 이번에는 뭘 해볼까요? 맞다. 열매들. 열매들이 좀 아까우니까 열매들로 뭔가가 다른 헉! 제가 이런 열매를 닦거든요. 만두같이 콩콩한 열매. 이런 걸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짜잔.
안 돼. 진짜 딱 붙게 해야겠어요. 신중합니다. 축축축축축. 다다다다라라라라. 꽁꽝 꽁꽝. 지난해 지난해요. 뭐라도 함께 걸어가 볼까. 혼자다니. 이게 완전 단단하네요. 이것도 잘 붙여주지. 제발 잘 붙게 해주세요. 예수님. 예수님을 모르는 친구들 있어요. 학교 가면 조금 배울 거예요. 교회 가셔도요. 이렇게 뚝 자르고 열매 제발 제발 잘 붙어라. 붙어라 붙어라 붙어 붙어라. 우와. 나 제발. 됐습니다. 하지만 세로로 한 번 더 붙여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오늘은 파스넷으로 하는 게 얼마 없네요. 그래서 하트, 하트를 뿅뿅 한번 찍찍 거기다가 한번 그려볼게요. 라라라라 라라라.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이번엔 초록색 하트. 오, 그 다음에 열매가 이만큼이나 남았어요. 아니, 이만큼. 이만큼이나 남았어요. 한 개 더? 이만큼 남았거든요. 그러면 작은 거부터 다시 시도해보겠습니다. 네 개 한꺼번에 붙입니다. 가로로 세로로 다 붙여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테이프를 뜯고 싹둑.
딴딴따란. 그리고 열매인데 이게 두 개 남았어요. 이거를 함께 가로로 세로 또 붙여야 돼요. 왜? 괜찮아요. 저는요, 동그라미 존이니까요. 저는 만들기 선수는 아니지만 잘 만들어요. 싹둑 자른 후에 음, 이렇게 두 개 쏙쏙쏙 연 짜잔, 이렇게 붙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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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로로 세로로 더 붙여야죠. 슝, 아이고, 똥 뜯었어요. 이렇게. 자, 이번에 파스넷으로 내가 꾸미고 싶은 것 한번 그려볼게요. 저는요, 벚꽃잎으로 레이클로버를 한번 그려볼게요. 기껏, 어, 레이클로버라는 노래가 있어요. 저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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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반에서 한번 하는 거예요. 깊고 작은 산끝 사이사이로 맑은 물 흐르는 작은 샘터에, 이런 노래인데요. 너무 아름답고 예뻐요. 친구들도 한번 그거를 검색하면 나올 수도 있어요. 안 나올 수도 있고요. 레이클로버 그냥 쓰지 말고 레이클로버 노래! 노래를 까먹을 순 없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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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고시티의 레고시티의 하트. 딴따란 딴따란 랄랄라 랄랄라. 예, 사랑합니다. 이런 로봇 목소리 또 그런 것도 만들 수 있나요? 몰라요. <laughs> 자, 이런 걸로 이제 테이프로 가운데를 그동안 너무 말을 안 했어요. 그래서 말을 하는 겁니다. 말을 하면 좋지요. 말을 하면 좀 더 생각이 이해해집니다. 으아, 열매가 있었어요. 괜찮습니다. 저는 이렇게 두 개 겹쳐놓을게요. 이렇게 두 개 겹쳐. 끝에 하지만 바람은 안 나오네요. 아보카도를 뻔했어요. 내 소중한 단풍잎을 잘랄 뻔했어요. 진정하고요. 자, 이거를 싹둑 자르고 이거를 싹 빼고 싹싹 붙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다가 쑥쑥 붙이고요. 이쪽에 작은 나뭇잎들도 있어요. 그냥 그냥 한꺼번에 다 붙여야 돼요. 그냥 그냥 놓고 이거를 그냥 다 놓고 한 뭉치로 해야 돼요. 안 돼. 이렇게 되네요. 괜찮아요. 저는 용기 있는 동그라미 조은이니까요. 한 뭉치, 아, 거꾸로 붙였네요. 한 뭉치 더 붙여야죠. 으아, 아, 어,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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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었어. 로로로로로로 얼마나 긴 거예요? 너무 길어서. 이거는 아주 크고 예쁘고 아름다운 거예요. 이거를 싹, 이걸 붙일 자리가 없네요. 이거를 끝에다가 이렇게 붙이면 어떨까요? 이게 조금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이것부터 한번 붙여볼게요. 언제 숨어 있었어?
짜잔. 이걸 일단 반으로 접어야 돼요. 쏙쏙 짝 짠. 이제 이거를 흉 이렇게 붙이면 어때요? 조금 음, 예쁘지 않나요? 제가 정신을 못 차려서 이걸 쭉 짜버렸네요. 아, 일단 신중해서 붙여봅시다. 어, 안돼, 안돼. 이거를 이렇게 딱 붙여버렸어요. 이렇게 딱. 어떡해요. 계속 계속 안 붙여요. 테이프 몇 번이나 쓰고 몇 번이나 쓰고 하는데요. 왜 드디어 붙였네요. 아, 이때 이 작은 나뭇잎은요, 한 덩어리로 세 개씩 장미로, 튤립으로 이렇게 붙여보기 아름답죠? 자, 그래. 이렇게. 아, 가위를 쓸 뻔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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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제가 왜 이렇게 정신없죠? 안 돼요, 안 돼. 언제 붙일 수 있어요? <laughs> 자, 나뭇잎이 완성됐습니다. 그럼 이제 파스넷으로 좀 더 겉에를 꾸며볼까요? 자, 먼저 땡땡이, 초록색만 땡땡이, 땡땡이를 세 군데 칠하고요. 밝은, 밝은, 밝은 이렇게 장미꽃에 숨어있는 나는 이런 문어 노래, 문어의 코. 나는 문어, 꿈을 꾸는 문어. 이렇게 그냥 검색하면 돼요. 하지만 안 나올 수도 있어요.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 오로라처럼 아주 예뻐. 와, 밝아요, 밝아. 한번 불을 한번 꺼볼까요? 오, 정전이다. 네, 아니네. 따라라라 이런. 전 이제 밝은 밝은 핑크 핑크 핑크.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색은요, 바로바로 핑크입니다. 딴다라라라라라라. 단풍잎도 이런 색으로 칠해도 돼요. 오, 이렇게 두 개 다 있었네요. 그걸 일단 꾸며볼까요? 짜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 짜잔. 어, 이것도 같이 따라락 따라락 따락. 어, 손에 묻었네요. 글자 오로라 오로라 비벼. 이러면 이런 빨간색 딴다런 놀때가 아니죠. 일단 이거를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쑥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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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뚝. 이렇게 붙인 후 또 이렇게 붙이면 이렇게 붙이면 쓰면 조그만 컵. 자, 여기다가 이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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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땡땡 조은이라고 일단 쓸게요. 조은. 다 했다. 자, 딴따란 라라라란 완성됐습니다. 딴따란 예쁘지요? 친구들도 이런 남, 단풍잎이 집에 있다면 막 여러 가지 물건들이나 작품을 만들어 보세요. 하지만 버리는 건 너무 아까우니까요. 그러면 안녕! 저는 이만 슈!